자, 다시 녹화를 합시다. 지금 체력적으로 굉장히 지쳐가고 있는 가운데 사랑을 걸고 마지막 최후의 일격을 가하는 우리의 쿠스하. 제발
行くわよ。
갑니다. 아,
火山剣変化。
파산검 변화
行きます。
갑니다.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 이거 잡겠다. 체력 얼마 안 남았다.
友好王が超奥義天魔幸福。じゃーん。
용호왕 초오이 천마 항복창 꺼져라 이 개자식아.
バカな人間ごときにこのわしが。
바보 같은 인간 따위게 내가. 옛날에 임팩트 하던 때 생각난다. 힘들다. 지치네요. 아, 암흑의 제왕 잘가 임마. 꺼져. 어둠 속으로 사라져. 이 그림자의 섀도우 같은 자식. 58,000원. 오, 뭐 저거 뭐지? 묶음 머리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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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보 같은 수만 년의 때를 살아온 이 내가 인간 따위에게 패배하다니. 어둠의 제왕, 암흑의 지배자라면 어둠으로 돌아가라. 지구는 너의 것이 아니야. 평화를 사랑하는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의 것이다. 잊지 마라. 나는 이 세계에 어둠이 있는 한 반드시. 테츠야, 우리들의 청춘을 걸었던 미케네와의 싸움, 그것도 끝을 맞이했구나. 안심하는 것은 일러, 준. 암흑의 제왕은 쓰러졌지만 아직 모든 적이 없어진 건 아니야. 지구의 평화가 돌아오는 날까지 우리들의 싸움은 계속될 거야. 그래, 하지만 그 날에 한 걸음 가까워진 것은 틀림없겠지. 아, 그렇다. 초기 기력 플러스 10의 비트름 머리띠. 그렇군요. 동경입니다. 빨리 여기서 탈출해야 도망가야 돼. 깍! 위험해. 타워가 무너지는 거 아니야? 진동이 왔네요. 우악!
히나짱, 모두 이쪽이야. 에? 서둘러. 지금이라면 탈출할 수 있으니까. 마모루군. 마모루, 어째서 네가. 모두 미안해. 설명은 할 시간이 없어. 어쨌든 서둘러. 미안해, 히나짱. 하나짱인가? 구하러 오는 게 너무 늦었지. 아니야, 괜찮아, 마모루군. 살았어, 마모루. 하지만 어째서 우리들이 동경타워에 있는 걸 알아는 거야? 아, 그게, 나도 마침 여기에 왔었어. 뭐야, 그랬나? 그럼 마모루군, 우주실험 교실의 수업이 끝난 거야? 실은, 지금은 조금 쉬는 시간이라. 에? 그러니까, 바로 돌아가지 않으면 안 돼. 마모루군. 하지만, 걱정할 필요 없어. 나는 반드시 돌아올 테니까. 정말로? 응, 약속할게. 그러니까 기다려줘, 하나짱. 응, 알았어, 마모루군. 나 마모루군을 믿고 있으니까. 어? 그러니까 일 열심히 해. 일? 공부를 잘못 말한 거겠지. 알았어, 하나. 그럼 모두, 또 보자. 하나는 마모루가 하는 일을 눈치를 챘나 보네. 미안해, 하나. 나는 반드시 돌아갈 테니까. 에이, 알파 넘버들은 뭐하고 있나? 전투가 끝났으면 얼른 나를 맞이하러 오지 않고. 에리카님, 피난민의 인도는 완료되었습니다. 앞으로 우리들은 사상자의 구조에 들어갑니다. 네, 부탁합니다. 멋대로 하지 마라. 이성인의 도움 따위는 받지 않겠다. 태어난 별에 별이 달린 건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한 사람이라도 많은 사람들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닥쳐라. 나는 극동지부의 장관이다. 시민의 안전을 지키는 나야말로 최초의 보호 대상으로 삼아야 할 것이다. 미화 장관, 사람을 구출하는 것은 사람을 구하는 것은 당신의 임무이지 않습니까? 닥쳐라. 애초에 어째서 네가 여기 있는 거야? 우리들의 움직임을 간파하고 있었나? 미화 장관, 우리들은 평화해방기구의 대표로서 밤성과의 교섭 재개를 원하여 왔습니다. 몽상가인 계집이 이성인에게 홀려왔군. 너희들이 전 세계의 시민을 선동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다. 이 내 앞에서 모습을 나타낸 이상 운이 다했군. 극동지부 장관의 권한으로 너희들을 체포한다. 미아 장관, 그들이 무슨 죄를 범한 것입니까? 스파이죄와 뭐지? 반란죄. 죄목은 적당히 붙이면 된다. 우리들은 스파이 따위가 아닙니다. 닥쳐라, 이 이성인 자식. 에리카님, 나를 감싸고 당신과 리리나님은 우리들의 희망, 부디 모든 별의 평화를. 응? 그딴 짓은 신파극 따윈 그만둬라. 나를 속이려고 하는 거지, 스파이 자식. 그만두세요. 모르지? 편견과 독선에 충만한 사람이 총을 가진 덕분에 오늘까지 싸움이 끊이지 않는 것입니다. 너희 자식 쏘고 싶다면 사양하지 말고 쏴보시죠. 각오는 돼 있습니다. 좋은 배짱이군. 반역자를 즉각 처형하겠다. 우악! 거기까지다. 히로, 너에게 총을 대는 자는 총을 겨누는 너에게 총을 겨누는 자의 상대는 내가 한다. 너희 자식, 이렇게 되면 이성인만이라도. 에리카, 도망쳐! 카즈야, 여기는 우리들이 맡을게. 너는 살아남아서 너의 싸움을 계속하라고. 저 총 맞은 병사 나중에 또 나옵니다. 그래요? 카즈야, 가. 서로 살아있으면 반드시 만날 수 있을 거야. 아, 알겠습니다. 게라드요님, 아이나이드님 어서오세요. 류자키 카즈야, 너 스파이를 놓치게, 내보내줬군. 이 배반자가 스파이라고. 당신은, 헤다타리 나크. 별을 구분하지 않고 차별하지 않고 출신과 상관없이 사람들을 구했던 인간이 스파이라고 말하는 건가? 이성인은 적이다. 적을 쏘는 게 뭐가 나쁜가? 미와, 너라는 녀석은 그러고도 인간인가? 너 이 자식 때렸지? 장관이 나를 때리다니. 닥쳐라. 장관의 직책 따윈 상관없어. 너는 우주에서 최저인 녀석이다. 일어서 내가 너에게 아픔을 가르쳐주마. 아이고 시원하다. 아직이야. 이 정도로는 용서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마라. 그만둬 카즈야. 이런 남자 때릴 가치가 없어. 말리지 마. 너희들은 전원 체포다. 나에게 거스르다니 후회하게 해주마.
할 수 있으면 해봐. 너 따위는 너 따위에게 굴하지 않을 테니까. 미와 장관. 아니, 미와 저게 이름인 것 같은데. 체포되는 것은 너 쪽이다. 당신은 아버지. 오랜만이구나, 메구미. 고우. 언제 일본에 돌아왔냐? 방금 전이다. 미와. 너에게 체포, 뭐지? 사키모리예요. 미와 사키모리. 뭐에 체포 영장을 가져왔다. 뭐라고? 미와 사키모리. 사적인 판단에 의한 군의 운용. 거기에다가 뭐 체포 어쩌고저쩌고, 거기다 민간인에 대한 인권 무시에 의하여 여기서 극동지부의 장관직을 박탈하고 연방군 본부에서 군법회의에 출두를 명한다. 바보 같은. 할 말이 있다면 법정에서 하시지. 우왕! 이걸로 미아도 끝이군. 인과응보라는 녀석이지. 소학당에게는 어울리는 결말이군. 아, 포로학대. 포로학대, 혐의가 포로학대였구나. 빅팔콘. 제군, 여러모로 걱정을 끼친 것 같군. 아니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아, 무사히 서서 다행입니다. 그래서 장관은 이제부터 어디로? 군사정보? 군정보부에서 공작원을 하고 있다. 공작원, 당신이? 뭐지? 넘어가자. 시나프스 대령, 아버지. 아니, 장관은, 닌자입니다. 무슨 무슨 류의 몇, 17대 손 닌자입니다. 과연, 그렇군. 아, 임무로 전 세계를 날아다니는 덕분에 에리카님 일행들의 평화 해방기구와 만날 수 있었다. 장관, 에리카씨 일행은, 뭐지? 카네테카라, 게카쿠, 지코니, 우츠스 토노코토. 뭔 소리지 이게? 계획을 실행해야만 합니다. 에리카를 뭐 하고 나서. 그런가, 그것이 성공하게 된다면 이성인과의 전국은 크게 변할 것이다. 오카 장관이구나. 오카 장관, 그 계획이라는 건, 지구와 밤성인과의 다시 한번 교섭을 위하여 뭐지? 아무튼 오르반을 타도하는 것이다. 독재자 올반을 타도하는 것이다. 설마 리온 대원수의 독살을 꾸민 것은, 예, 대원수의 자리를 원했던 올반의 책략입니다. 그 남자가 지구와 밤의 싸움의 원흉인가? 에리카 씨와 평화해방기구의 리더인 메리님은 지구와 밤의 아무튼 원흉은 오르반이 밤의 지도자인 한 영원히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오르반이 없어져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에리카는 스스로의 손으로 올반 타도를 생각했던 건가? 우리들도 협력을 하겠다고 말했지만 그녀들은 스스로의 손으로 결말을 내기를 희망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카 장관이 극동지부에 돌아왔으니까 전망은 밝군. 연방 정부는 쓸데없이 피를 흘리는 것을 피하기, 쓸데없는 그 유혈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평화해방기구를 지지한다는 방침이라. 그리고 현실적인 문제로서 지구에 남아있는 시간은 적다. 그렇다고 말씀하신다면 이성인군의 본거지인 소밤이 이제 곧 지구권에 도착하는 것이다. 뭐라고요? 드디어 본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건가? 브라이트 중령, 지상은 우리들에게 맡기고 자네들은 우주로 올라가 주게. 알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우리들은 경계를 위하여 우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드디어 끝나는 건가? 아니야, 이동 중. 에리카, 류자키 카즈야를 만나서 잘 됐나? 예. 이번에 작전이 실패하게 된다면 살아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가씨, 카즈야님과, 오에타이나떼, 고코로 이키마데, 하나시나떼와, 암튼, 뭔 소리냐 이게. 카즈야님에게 만나고 싶다고 말씀을 하시지. 마르가레테, 저는 한순간이었지만 저는 동경에서 카즈야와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나에게 나다운 싸움을 계속하라고 말해주었습니다. 에리카, 지금 나는 행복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카즈야는 우리들의 싸움을 이해해 주었고 같은 목적을 위하여 싸워주고 있습니다. 제가 그 사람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는 것은 승리를 맞이한 때 뭐 아무튼 별들의 평화가 돌아오는 날입니다. 아가씨, 카즈야님과 사랑하는 것으로, 사랑을 해서 그 아가씨는 훌륭하게 성장하셨습니다. 리온 대원수도 분명 기뻐하실 겁니다. 고마워, 마르가레테. 에리카, 그날을 한시라도 빨리 맞이하기 위하여 우리들은 전력을 다할 거야. 네, 그럼 저를 감쌌던 분의 병문안이 있기 때문에 역시 살아있었네요. 그녀가 리온 대원수의 딸 에리카인가? 자네에게도 말한 대로 그녀는 우리들의 희망이자 상징이다. 이성의 인간과의 사랑이라. 귀공에게는 지금까지 몇 번이나 도움을 받았다. 어때? 이대로 우리들의 조직에 협력해 주는 건 어떨런지. 그렇게 말해준 건 고맙다. 하지만 피로 물들어버린 이 손은 자네들의 이상에 너무나도 부적합하다. 그럼 아무튼 약속대로 소밤에 도착하는 대로 짐은 별도로 행동을 취하도록 하겠다. 보아잔 황제 즈잔지발의 제거를 위해서인가? 그렇다. 그 남자가 은하 지배의 야망을 버리지 않는 한 우리의 별 보아잔의 평화는 오지 않는다. 근데 뭐 어차피 이거 하이넬인 거 다 알고 있는데 물음표로 표기를 해놨네. 위정자? 위정자로서의 사명을 잊은 녀석이야말로 보아잔의 역적이다. 알았다. 귀공의 결의에 경의를 표하고 그 무운을 빌어주지. 이쪽이야말로 자네들의 고귀한 이상에 가능한 한 협력을 맹세하겠다. 언노운. 가네덴이네. 아, 이런 얘기 해도 되나? 내가 알기로 얘가 최종 보스라고 하던데. 이루이여. 나에게 선택된 무녀 이루이여. 그대의 뭐 어쩌고 검이 또 하나 재앙을 맞이했다. 또 하나의 재앙을 멸망시켰다. 알파 넘버즈 쿠스하 일행이. 하지만 많은 재앙이 이별에 넘치고 있다. 재앙.
우리들은 지구의 수호자, 이 별에 사는 우리 아이들을 재앙으로부터, 하늘과 땅과 바다로부터 오는 재앙으로부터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 지킨다. 이 별을, 쿠스하 일행을. 눈을 떠라, 이루이. 그 강념을 해방해라. 이 별을 지키기 위하여, 그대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지키기 위하여 모두를, 쿠스하 일행을 내가 지킨다. 이루이여, 약속의 땅, 바랄의 주인 마시아프. 이별의 수호자가 되리니 내가 이별을 지킨다. 나는 이루이 커짐. 나는 이루이, 바랄의 주인이며 주인인 마시아프. 나는 이루이 가네된 어른이 된 이루이. 상냥하구나, 카나프. 뭐지? 기거, 어쩌고 한 케렌. 무사기? 무사기한 자나부. 나의 귀여운 종들. 지금까지 쓸쓸한 기억을 남기게 해서 미안합니다. 나는 지금 마시아프로서 눈 떴습니다. 나는 지구의 수호자. 나의 검들이여, 나의 밑으로 모이십시오. 그리고 이 별을, 이 별에 사는 자들에게 가네덴의 가호를. 나는 이루이 가네덴, 지구의 수호자. 나의 날카로운 검이여, 알파넘버즈, 그리고 크스와 미즈하여, 나의 밑으로 모이십시오. 모든 것은 이 별을 지키기 위해. 쿠스하, 브릿트, 나는 당신들의 주인이 될 것입니다. Propellant 탱크, 카트리지, repair kit, super repair kit 습득. 아이고, 어이, 돈이 많이 모였네. 자, 여기서 녹화를 끊도록 합시다.